코로나19가 대구에 퍼진 지 두 달이 됐습니다. 그야말로 창살 없는 감옥인 셈이죠. 사회적 약자인 장애인은 훨씬 더 가혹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재난재해에서 항상 사각지대에 내몰려 있는 이들을 위한 대책 마련이 절실합니다. 박재형 기자입니다.
지체장애 1급인 석영수 씨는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유일한 소통 통로였던 장애인 야간 학교가 두 달째 휴업한 겁니다. 코로나19 사태로 갈 곳도 마땅치 않다 보니 우울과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학교 못 가는 게 나 답답 못 살겠어요. 아니 뭐 최대한 뭐 집에 시계 못 답답하고.
코로나19로 장애인은 학교에 갈 수가 없고 온라인 수업도 거의 불가능합니다. 최근 방문 수업을 겨우 시작한 곳도 있지만 이마저도 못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여러 매체를 통해서 이제 혹은 SNS를 통해서 뭔가 이제 사회적인 관계를 유지를 하실 수 있지만 당사자분들은 사실 그런 게 힘드시니까 계속 혼자 계신 느낌을 좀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
코로나19 사태에서 장애인은 항상 뒷전으로 밀려났습니다. 장애인 확진 환자는 갈 격리 시설이 없다 보니 집에서 혼자 생활하며 자가 격리가 끝나기만을 기다려야 합니다. 방호복을 입고 중무장한 활동 보조사가 긴급 투입되기도 했지만 죽음의 공포를 느끼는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병원에 가서 이렇게 그런 지원을 받았는데 지금 현재 그러한 서비스를 전혀 못 받고 있어서 솔직히 좀 많이 걱정된 상태입니다.
지난 2015년 메르스 발생 때도 메르스 사태를 겪고 난 지금도 장애인은 늘 대책의 끄트머리에 있습니다.
장애인 확진자에 대한 생활 지원 인력이 공식적으로 투입되고 있지도 않고, 장애인 확진자가 병원에 갔을 때 이 장애인 확진자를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 병원 매뉴얼도 없는 상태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또한 혼자서 생활하기도 어려운 장애인들에겐 사회적 고립이 될 수 있는 상황. 코로나19를 계기로 감염병에 대비한 장애인 대책 수립이 시급합니다. MBC 뉴스 박재형입니다.